안녕하세요, 산토끼입니다. 간만에 평일 산행 왔습니다. 야, 최근에 갑자기 급격하게 기온이 낮아져서 되게 쌀쌀해졌네요. 이제 조만간 이제 단풍 시즌이 쭉 북한산에도 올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산에 어떻게 모습이 어느 정도 바뀌었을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오산슬랩, 그 오산슬랩 제가 항상 가는 코스 말고 그 오산슬랩 쉬움 코스가 있거든요. 오산슬랩 쉬움 코스로 올라가서 향로봉 찍고 구기탐방 비봉 가기 직전에, 사모바위 가기 직전에 구기탐방 지원센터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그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불광동으로 내려가거나, 여튼 그 위에서 시간 보고 한 4시까지는 하산하도록 보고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튼 오늘은 북한산 쉬움 코스, <laughs> 그냥 무난하게 갈 수 있는 코스로 출발. 비가 많이 왔어서 그런지 등산로가 조금 이쪽에 뭉개졌네요. 여튼 선림공원 지킴터 방향으로 올라갑니다. 향로봉까지 1.8m, 8km. 선림공원 지킴터를 지나쳐서 갑니다. 어제는 낮에도 좀 쌀쌀하더니 오늘은 햇볕이 따뜻해갖고 좀 더운 편입니다. 아침에 나올 때만 해도 좀 많이 추웠는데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온도 차이가 많이 나네요. 올해는 뭐 날씨가 더운 것도 있었지만 또 비도 많이 왔고 가을에는, 그래서 작년에 비해서 진짜 산행을 많이 안 한 것 같습니다.
오랜만에 이쪽도 오니까 좋네. 확실히 북한산은 한 한 달 주기로 <laughs> 이제 어디를 가든 간에 한 달 주기로 가면 새로운 산을 오는 듯한 느낌? 어느 코스든. 그래서 이제 북한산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선림공원 지킴터에서 약 한 500m 정도 오면 여기 들머리가 나옵니다. 여기서 진입하면 됩니다. 들머리 진입. 여기가 경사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초보분들 연습하기 좋은 그런 구간입니다. 날씨 좋은 거 봐라. 죽이네. 오산 능선에 다 왔습니다. 야, 여기 예전에는 가볍게 올라오던 곳인데, 아이고 힘들다. 그래도 이 위쪽에 조망 있는 곳에서 밥을 먹고 가야 되겠네요. 오늘 점심 장소는 이 소나무 밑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불광동 동쪽 그 시내 조망과 왼편에는 기자능선을, 확 트인 기자능선을 보이는, 여기 그늘도 지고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보온병에다가 날씨가 쌀쌀해졌기 때문에 사발면 보온병에 뜨거운 물 담아왔고요. 만두, 그리고 알타리 김치 싸왔습니다. 또 이렇게 맛있게 먹다가 좀 힐링 좀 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폭포 슬랩 쪽인데 앞에 보이는 향로봉 쪽, 그리고 최근에 이제 향로봉에서 다시 내려오는 코스로 많이 갔으니까요. 오늘은 기자능선 올라가서 향로봉 찍고 사모바위에서 다시 저 국기 탐방지원센터로 내려가는 그 코스로 가보도록, 제 원래 하려고 했던 그 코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오산슬랩에서 내려오면 이 이정목이 나오고요. 향로봉까지는 1.1km. 코스가 짧진 않죠. 제가 올라온 거리에 비해서 <laughs> 많이 올라가야 됩니다. 물론 이렇게 올라가다가 기자 북벽 쪽 크랙 구간이 있는데 그쪽으로는 갈 건 아니고요. 정탐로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왼편이 기자 북벽, 오른편은 기자능선 올라가는 정탐로입니다. 예전에 제가 연말에 일몰 산행 보고 향로봉에서 이쪽 내려올 때 여기서 <laughs> 멧돼지랑 마주친 적이 있는데, 그 코스를 처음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쪽 코스로는 온 적이 없어갖고. 여튼 야, 오후 돼서도 날씨가 참 좋네요. 앞쪽에 향로봉, 뒤쪽으로는 족두리봉과 시내 조망입니다. 향로봉까지 0.7km, 700m 남았습니다. 향로봉까지만 올라가면 이제 오르막은 마지막이니까요. 살살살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기자능선에서 쭉 가파르게 치고 올라왔는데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힘든 코스입니다. 그리고 정상을 가기 직전에 오른쪽으로 굳이 오르막을 오를 필요 없는 옆으로 돌아가는 코스가 있으니까요. 그 코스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봉우리 직전에 오른쪽으로 돌아갑니다. 좋네, 좋네. 여튼 제가 착각했던 게, 봉우리 아예 안 찍고 살짝 돌아가는 게 있다 생각했는데, 요 앞에 <laughs> 살짝 앞에 봉우리를 오른쪽으로 넘어가는 길이었네요. 오랜만에 왔으니까요. 기억이 안 나서.
앞쪽에 향로봉, 그리고 왼편에 관봉, 그리고 북한산 전체 조망, 보연봉, 그리고 이제 의상능선들 그리고 쫙 보이는. 와, 오늘 구름이 너무 이쁘네요. 야, 좋다, 좋아. 올 때마다 항상 좋습니다. 너무 좋네요. 그래서 제 향로봉에서 지금 고민이 지금 3시 20분이 넘어서 비봉 직전에, 아니 사모바위 직전에 국기터널로 내려갈까, 아니면 향로봉에서 족두리봉으로 해서 불광동으로 내려갈까 되게 고민이 됩니다. 어디로 갈까요? 자, 투표해 주세요. <laughs> 실시간이 아니어서 아깝네. 어디로 가야 되지? 향로봉에서 불광동으로 내려갈까? 엄청 고민되네. 시간 관계상 그냥 이제 족두리봉 쪽 그 장미공원 쪽으로 해서 내려가도록 결정을 하겠습니다. 장미공원 쪽으로 가서 제가 필요한 음식을 사서 갈 수 있는 곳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향로봉에서 족두리봉까지 1.7km. 요 거리가 꽤 되는구나. 어쨌든 이렇게 가파르게 내려갔다가 살짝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는 그런 코스입니다. 내려오시다 보면 이제 오른쪽으로 가면 그 족두리봉 쪽, 왼쪽으로 가면 탕춘대 능선 쪽이거든요. 갈등이 되네요. 탕춘대 능선으로 내려가서 버스를 타고 내려가서 불광역으로 갈지, 아니면 족두리봉으로 내려갈지. 오늘의 선택은 탕춘대 능선. <laughs> 탕춘대 능선 쪽이 조금 더 코스가 길거든요. 완만하게. 근데 어쨌든 뭐 제가 내려가려고 했던 곳이 국기탐방지원센터 쪽이다 보니까 중간에 빠져나가는 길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탕춘대 쪽으로 가다가 저 앞쪽에 보이는 그 도로변에서 내려가려고 지금 마음을 먹었습니다. 여튼 이 탕춘대 공원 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인왕산하고 연결해서 산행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코스입니다.
아, 오늘 진짜 날씨 겁나 좋네. 와, 너무 좋네. 내려오다 보면 이제 이렇게 이정목이 나오거든요. 탕춘공원 지킴터까지 이제 300m. 근데 저는 오른쪽으로 예전에는 갔었는데 오늘 탕춘공원 지킴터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탕춘공원 지킴터 지나서 쭉 직진! 가시다 보면 이정목이 나오는데 여기서 상명대학교 방향으로 직진! 탕춘대 능선으로 내려가다가 불광동으로 바로 가는 코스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가는데 눈에 들어오지가 않네요. 아, 이 구간에서 이제 인왕산으로 넘어가려면 직진을 해야 되는데 저는 시구문 지나서 불광동 방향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장미공원까지 1.7km, 홍은동까지 왜 키로수 안 나와 있는 거야? 갑자기 또 이쪽으로 가보지를 않았어 갖고 일로 한번 홍은동 쪽으로 내려가 볼까? 아마 이 생각이, 와, 갈등이 막 되는데, 아, 어떡하지? 그래, 오랜만에 이제 안 가본 방향으로, 홍은동 방향으로 <laughs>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은 화장실도 있고 관리가 잘 돼 있네. 보자. 그 신락 어린이 공원 쪽, 그리고 옥천암 북한산 자락길 쪽, 그리고 마을버스 종점 쪽. 180m만 가면 마을버스 종점이라 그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야, 이쪽은 되게 정비가 잘 돼 있네. 물론 이 데크길 만드는 거를 제가 좋아하진 않지만 여하튼 와, 정비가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.
헐. <laughs> 바로 밑에 마을버스가 있네요. <laughs> 이 마을버스 11번, 13번이 있는데, 여기서 잘 타고 홍제동이든 뭐 홍은동이든 내려가서 그 원하는 목적지로 가도록 해보겠습니다. 여튼 오늘도 산행 끝! 홍제역까지 가는 11번 마을버스가 있습니다. 이거를 타고 홍제역 나가서 지하철 타면 뭐 사방팔방 갈 수 있겠네요.